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를 행하시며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차가운 바람이 부는 가을을 맞아 성실하신 아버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육체에 숨을 불어넣어 주사 오늘도 하루길 살아가면서 주님의 세밀하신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코로나가 시작된 지 벌써 세 번째 되는 다른 계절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다시 겨울을 준비하는 저희들에게 지혜를 주사 맑아진 하늘과 공기처럼 우리의 영과 육도 더욱 정결하고 거룩하게 되어 주님 기뻐하는 거룩한 산 제사 예배드리는 자녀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이제 우리들에게 마스크 착용이 너무나 자연스러워졌습니다. 마스크 착용이 자연스러워진 것처럼 주님의 형상 닮은 우리 영아부 공동체가 오병이어의 보리떡이 깨어질 때마다 나눠주는 기적이 일어났던 것처럼 만남이 잦지는 않지만 나누며 사랑하는 것이 더욱 자연스러운 주님의 자녀 되길 소원합니다. 늘 주님께서 허락하사 건강과 평안, 사랑, 소망의 마음을 가지고 하늘의 감추인 만나를 먹는 주의 자녀들이길 간구드립니다. 늘 우리 영아부 친구들 건강하게 지켜주시는 하나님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 예배의 주인 되시는 우리 하나님의 아이콘인 우리 영아부 친구들 다 되길 소원하며 언제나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영아부 친구들, 샬롬! 모두 모두 일주일 동안 건강하게 잘 지내왔나요? 저번 주 영아부 실시간 예배, 우리 많은 친구들이 예배도 함께 드리고 또 댓글창에 출석 체크를 해주어서 더 풍성하고 기쁜 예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자, 오늘도 힘차게 인사하면서 말씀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말씀 쏙쏙, 믿음 쑥쑥, 말씀 속으로 다 같이 가가가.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볼게요. 12명의 정탐꾼을 보내게 하셨어요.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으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민수기 14장 8절 말씀. 아멘. 영아부 친구들, 오늘 전도사님이 멋진 안경을 가져왔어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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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이 안경은 둥글둥글하고 이 안경으로 보면은 뭐든지 좋아 좋아, 그래 그래, 좋은 쪽으로만 보이고 생각할 수 있게 하는 멋진 안경이에요. 그리고 이번에는 삐뚤빼뚤 안경이에요. 이 안경으로 보면은 뭐든지 싫어 싫어, 나빠 나빠, 온 세상이 나쁘게만 보여요. 그렇다면 우리 포항중앙교회 영아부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는 어떤 안경을 쓰고 이 세상을 바라보면 좋을까요? 오늘 말씀 속에 답이 나온대요. 말씀 속으로 짜잔! 가나안 땅이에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가나안 땅이에요. 오늘 이 가나안 땅에 12명의 정탐꾼들이 이 땅이 어떤 땅인지 이렇게 살펴보러 왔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리고 11, 12, 12명이 이렇게 이 땅이 어떤 땅인지 두리번 두리번 살펴보고 있었어요. 그때였어요. 갈렙이 나와 이렇게 말했어요. 우와, 이것 좀 보세요. 너무너무 맛있고 알도 정말 커요. 역시 이 땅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게 틀림없어요. 갈렙이 말하자 여호수아도 말했어요. 맞아요. 이 땅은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땅이에요. 너무너무 멋지고 좋아요. 우! 하지만 10명의 정탐꾼들은 벌벌 떨면서 말했어요. 왜냐하면 이 땅에는 거인들이 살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아이, 무서워. 저 사람들이 우리를 잡아먹으면 어떡하지? 아, 무서워. 10명의 사람들은 이렇게 벌벌 떨면서 말했어요. 가나안 땅이 어떤 땅인지 보고 온 12명의 정탐꾼들은 사람들에게 그 땅에 대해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먼저 10명의 사람들의 이야기예요. 여러분, 그 땅은 아주 무시무시한 땅이에요. 거기에 사는 사람들은 키가 아주 큰 거인이고 우리는 메뚜기처럼 아주 작고 약한 다고요. 아마 그 땅에 있는 사람들과 싸우면 우린 지고 말 거예요. <laughs> 차라리 다시 애굽에 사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남은 두 사람은 뭐라고 했을까요? 여호수아가 말했어요. 여러분, 그 땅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아주 아름답고 멋진 땅이에요. 우린 그 땅으로 들어갈 수 있어요. 겁내지 말아요. 두려워하지 말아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며 나아가자고요. 여호수아와 갈렙은 안 돼, 안 돼! 싫어, 싫어가 아니라 좋아, 좋아! 할 수 있어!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며 나아갔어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믿음의 눈으로 나아가는 여호수아와 갈렙을 보시고 너무너무너무 기뻐하셨어요. 영아부 친구들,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는 어떤 눈이 필요할까요? 짜잔! 바로 믿음의 눈이 필요해요. 오늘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반짝반짝 전도사님 따라서 함께 해볼게요. 아멘, 아멘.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요. 아멘, 아멘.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요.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약속의 땅을 바라보며 여호수아와 갈렙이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나아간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으며 이 세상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나아가고 살아가고 자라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